오늘 우리 시온 찬양대에서 성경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주 잘 요약된 그런 가사의 내용을 가지고 찬양을 드렸습니다. 구약 성경은 서른아홉 권이고 신약 성경은 스물일곱 권인데요. 삼구 이십칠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럼 육십육 권이 됩니다. 구약 성경이 끝날 때에 이 구약, 구약 성경의 그 하나님의 계시가 마무리되고 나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은 마치 숨어 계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약 사백 년간의 하나님의 그 침묵의 시간이 흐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그들에게 관심을 끊고 그리고 귀를 막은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보였습니다. 오직 그 유대인들에게 희망이 있다면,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메시아이신 메시아가 오시는 것, 그들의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시는 그 소망뿐이었습니다. 근데 드디어 한 중대한 사건이 벌어지죠. 아기, 한 아기가 탄생이 된 겁니다. 근데 그 한 아기의 탄생을 놓고 이 뮤지컬 무대처럼 사가랴 부부가, 그리고 처녀 마리아, 그 늙은 여선지자 안나가 이 뮤지컬 무대를 꾸며서 그분을 찬양합니다. 그 한 아기를 찬양합니다. 심지어 그 태 속에 있는 한 아이까지도 뱃속에서, 어머니 뱃속에서 찬양을 합니다. 기쁨으로 뛰어놉니다. 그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죠. 이런 큰 기쁨의 잔치가 한 아기의 탄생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은 큰 기쁨의 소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구 행성 그 한 로마 제국의 한 시골 외딴 곳에 정말 암울하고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은 한 시골 마을에서 벌어진 한 아기의 탄생이 온 인류를 뒤흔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기독교 작가는 마지막 전투라는 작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세상의 한 시점에 한 마구간 안에 우리 온 세상보다 더 큰 어떤 것이 있었다. 온 세상보다 더 큰 어떤 것이 있었다. 참 놀라운 표현입니다. 예수의 탄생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큰 기쁨의 소식인가요?
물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우리의 구주로 이 땅에 보내주셨죠. 드디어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사건이었습니다. 만약 우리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신다면 역시 우리에게도 큰 기쁨이 되겠죠. 어느 정도의 큰 기쁨이냐면 영원한 기쁨입니다. 포레버입니다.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삶 속에 이 큰 기쁨의 주재이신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신다면 당연히 그분의 마음을 품어야 되겠죠. 오늘 이 성탄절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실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어떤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일까요? 첫 번째는 육 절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여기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다. 이 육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근본 하나님의 본체다. 본체. 원어로는 모르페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게 보통 사람은 시간이 지나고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됩니다. 그 변화되는 형체를 가리켜서 스케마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어떤 형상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변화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스케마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본체라고 할 때 그 본체는 형체가 있는데 변하지 않는 이 모르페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속성을 가리키죠. 변하지 않는 속성. 그 변하지 않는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게 성탄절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었습니다. 왜 인간의 몸을 입었을까요? 여러분, 사람은 아기가 아이가 되고 아이가 청년이 되고 청년이 중년이 되고 또 노년에 이르죠. 그런 시간의 변화 속에 오늘 우리가 종종 많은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그들은 그 변화 속에 언젠가는 역사의 무대 속에서 사라지게 돼 있죠. 영원하시며 변하지 않는 분이 존재한다면 그분과 우리가 함께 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우리들에게는 큰 복음인지 모릅니다. 인간의 몸을 입으신 그분이, 변하지 않는 그분이, 영원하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 어떤 존재도 이런 존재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체라고 하는 신분을 포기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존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원수요 죄인인데 그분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영원한 속성, 하나님의 본체 모르페를 포기하시고 내려놓으시고 인간으로 오셔서 이제 우리 인간과 함께 하시게 되었다. 이게 성탄절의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태어나심은 우리 모든 인간이 걸어가는 길과 다른 그 본체를 가지신, 모르페를 가지고 계신 그분께서 그것을 포기해야만이 가능했던 사건이었다는 거죠. 이 죄인을 위해서 그 어마어마한 신분을, 모르페를 포기했다. 우리가, 우리 인간이 포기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포기한 것보다 더 큰 포기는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의 본체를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두 번째는 자기를 비웠다. 칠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비웠다. 이 비우다라는 것은 그릇을 비우다라고 하는 것이 문자적인 의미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기 위해서 그분이 비우신 것은 하늘의 권세, 하늘의 영광, 절대적 속성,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왜 예수님은 이스라엘 그 좁은 땅덩어리, 그 좁은 지역 안에서 어, 그 한계를, 그 공간적인 한계를 어, 갖고 생활하셔야 됩니다. 그분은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분이 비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어, 비었는가? 오늘 성경에는 칠 절에 보면 종의 형체를 가졌다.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특권, 권리를, 이익을 포기할 뿐만 아니라 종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섬김의 자리로 들어간 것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인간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신분, 권리, 특권을 버리셨다는 얘기죠. 그분이 만유의 주인이신데, 만유의 주인이신 그분이 자기를 비어서 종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비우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나 특권들을 비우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을 비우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오늘 성경에 보면 사람들과 같이 되시려고 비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같이 되시려고. 여러분, 사람을 이해하려면 그 사람과 같이 돼야 됩니다. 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을 이해하려면 그 병을 내가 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이해하시려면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같이 되신 것입니다. 이게 성육신입니다. 또 사람들의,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려고 오늘 또 그렇게 말씀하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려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기 위해서 아기로 태어나신 겁니다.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이 왜 아기로 태어나셨을까? 그냥 하나님의 아들로서 청년으로 태어나시, 청년으로 내려오시든지 등장하시든지 뭐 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처음 아기 어머니 처녀 마리아 그 뱃속에서부터 시작해서 인간이 거쳐야 될 그런 모든 과정들을 다 거쳤을까? 요것 때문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려. 근데 그 모양도 아주 초라한 모양이었다는 것이죠. 가난한 자의, 가난한 부모, 가난한 부모로부터 태어났고, 그리고 집 없이 말구유에서 탄생했다는 거예요. 말구유. 그 당시 한 여인, 처녀 마리아가 겪었던 아기를 임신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그 당시에는 여자로서는 치명적인 것이었어요. 사람들로부터 멸시를 받아야 했고, 누구도 그 그녀의 편에 서서 그녀를 변호해 줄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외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들은 로마 칙령에 의해서 떠돌아다니다가 겨우 도착한 곳이 베들레헴인데 그때 아기가 태어났던 것입니다. 베들레헴이라는 장소를 가게 된 이유도 떠돌아다니다 보니 거기에 도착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엄청난 복음이고 우리에게는 큰 위로입니다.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이 땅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과 아픔을 그분은 사람의 모양으로 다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어머니 뱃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한 여인의 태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능합니까? 우리가 한 좁은 공간에 십 개월 동안 거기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불편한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고난, 어떤 고통을 겪는다 해도 그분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다 이해하십니다. 다 이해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떤 분에게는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해하실까요? 내 아픔을 이해하실까요? 내 고통을 이해하실까요? 내 어려움을 아실까요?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십니다. 왜? 사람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이게 성탄절입니다. 팔 절에 보면 자기를 낮추셨다 그랬습니다. 자기를 낮추셨다. 어느 정도 낮추셨냐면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저 철저한 자기 부정이죠. 그 당시 십자가의 이 처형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겪으신 이 처형 방법은 강도나 살인자에게 해당되는, 정치범에게 해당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전혀 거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은 또 십자가 처형이 없었어요. 부유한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항목에 예수님이 어떤 부분도 해당되지 않았고, 결국은 예수님 유대인이면서 그런 처형을 또 받으셨죠. 저주입니다. 십자가 처형은 저주입니다. 자기를 낮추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시간 속에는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의 탄생은 사실 죽음의 탄생이었다는 거죠. 죽음을 위한 탄생이고 죽음을 향해 가는 탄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믿습니까? 진정한 예수의 탄생, 성탄절이 되려면 오늘 저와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 마음이 우리들 속에 이식되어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내가 본래 가지고 있었던 마음은 죽은 마음이고 타락한 마음이고 멸망할 마음인데 이제 그걸로는 내 수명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심장을, 내가 본래 가지고 있었던 고장난 심장을 떼어내고 새로운 심장으로 우리가 이식되어진 거죠. 그게 성탄절이에요. 그게 성탄의 본질이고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우리 속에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 특권들 속에서 우리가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신, 마땅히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서 어느 정도 비웠습니까? 사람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그리고 자기를 낮추심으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마침내 그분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신 겁니다. 말구유와 같은 우리의 마음속에 그 지저분한 말구유에 예수님이 오셨던 것처럼 말구유와 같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들어오신 것입니다. 거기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소망을 가지고 들어오셔서 태어나십니다. 이 성탄의 아침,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이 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